일단은 고기를 좀
잠깐, 얘한테 블루베리 하면은 얘 기절 수치 내려가나? 5개만 넣어보자.
파이어.
그러지 마.
이거 고기 구우려면 도대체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 씨.
먹는다, 먹는다. 아, 똑바로 먹어. 얘 일어나서 이리.
아, 좀 한꺼번에 다 처먹지.
드디어 30%인데 기절 수치가 계속 내려가.
그럼 빠따로 때려.
맞다, 때렸어.
생고기를 여기다 19개 저장해. 잘하고 있냐? 야, 기절 수치 계속 올려놔. 반 이상 올려놔, 반 이상.
아니, 애가 배고픔이 안 떨어져.
아주 약간 떨어져, 아주 약간.
약간씩 떨어져, 계속. 얘야, 조금만, 조금만 힘내. 우리가 너를 길들여 줄 테니까. 꼭 길들여 줄게. 서프라이즈에서 저런 부분 붙들어 주다니.
안녕, 도도새야. 넌 아주 잘생겼네. 귀여워. 잠깐만, 이 도도새 약간 레벨업 할 때가 됐는데. 야, 얘 도도새 레벨업 할 수 있어.
아, 도도새 레벨 하나 왜 오지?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야, 내가 도도새 레벨업 시킬게. 아, 내가 고기 18개 가지러 갈게.
배고픈 수치 좀 더 빠르게.
야, 니 배고플까봐 니 고기 18개 들고 왔어. 아, 17개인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을수록 좋아.
아, 생고기는 안 가져왔어, 대신에.
그러니까 내가 먹을 거니까 많을수록 좋아.
다 가져, 다 가져.
내 제일 먹게.
어느 정도 되냐? 40%? 좋아. 야, 독을 먹이면 어떡해, 독을.
마비, <laughs> 마비 좀 오르라고. 좀 더 잘하고.
마비 안 될걸? 마비가 될 거라 생각해.
오케이, 먹는다, 먹어. 빨리 먹어. 더 많이 먹어. 와, 배고픈 수치가 이렇게 낮아라고 생각한 적은
더 올려, 더 올려. 잠깐만, 잠깐만. 얘 피 없는데?
알아.
그 안에 우리가 지금 100% 채워야 돼.
조금씩 하고 있어.
<laughs> 어이, 됐어. 그만 때려.
이거 공룡 학대 아니야?
<laughs> 공룡 아주 확대하고 있어, 확대.
야, 나 활 좀 주라, 활. 어, 어? 어,
트리케라톱스도 여기서 잡아볼까? 우리 거 아니오.
어. 나도 알아. 5시 반이잖아, 5시 반.
오케이. 제발. 은용아, 조금만 힘내. 누구지? 예전에? 아닌가?
어, 내가 할게 알아서.
아, 엄마네. 살려줬어! 나 아빠가. 오!
기절 수치가 이 정도네.
와, 딱 맞춰서 하면서? 나 너무 심심한데. 다 되면 불러줘.
잠깐만.
뭐 어차피 이름표가 뜰 거지만. 이름 쓰라고 뜰 거지만.
야야, 그 기절 수치 반 되면 다시 부른다.
뭐가 70 몇 되면 부른다고?
기절 수치에. 아, 기절 수치 다 되면, 뭐지, 반 되면은 너 부를게. 야, 나 고기 다시 줘. 나 고기.
우리 마비 많이 만들 수 있겠는데.
아하.
지금 상한 고기만 9개 나오고.
빨리 고기 줘, 빨리 고기 줘. 나 고기 필요해.
아, 기다려.
한 5개, 5개? 고기!
기다리셈.
생고기 말고. 빨리 줘, 빨리 줘. 나 배고프 수치 겁나 많이 달고 있어.
3개만 줄게, 3개.
오케이.
안 돼!
왜?
아직까진 그래도 뭐. 그냥. 아직까진 순조롭네.
야, 좀 더 때려, 좀 더 때려, 좀 더 때려. 방망이, 방망이. 더, 더. 기다려. 더. 한 번 더 때려, 한 번 더 때려.
아니야, 끝나. 아니야, 미쳤어.
오케이, 먹었다.
피를 생각해야지.
오케이, 76.1%.
오케이, 이제 한 2대 정도 더 때려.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오케이, 좋아.
잠깐만, 얘 체력이 지금 얘 51 남았어. 체력 51 남았어.
50일 남았다고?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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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야지 얘가 안 다친다고.
아니, 배고픔 수치가 왜 이렇게, 씨.
누구, 배고픔 수치만 올렸나? 배고픔이 1547.
얘 도대체 얼마나 많이 먹고 댕기는겨?
아, 잠깐만, 꼈어.
알아서 나 점프 점프 계속 뭐야. 점프 점프해. 점프 점프. 달리기도 하고 이것도 해보고 다 해, 다 해.
아, 다 했는데 안 돼.
아, 그 계속 조종해. 세밀하게 조종하면서.
이렇게 때리면 몇 대씩 따라. 너무 센데? 51에서 48 됐어.
30단에 30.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아, 좀 빨리 먹어라.
배고픔 왜 이렇게 안 달어? 빨리 빨리 달아야 된다고. 언니, 언니, 빨리.
야, 얘 이제 30 달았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너 뭐 던진 거야?
아니, 내 횃불. 내 횃불.
<laughs>
내 횃불 껴서 못 먹어. 그거 먹어줄래?
알았어. 먹었어.
오케이, 고마워. 왜 그래, 프테라노돈아. 좀 빨리, 좀 빨리, 빨리 좀 배고파해. 분위기야, 저녁. 저녁이면 밥을 먹어야겠지? 그치?
야, 나 횃불 줄게, 여기. 자, 알아서 해봐.
제발, 제발, 제발. 어디가?
나 집 가서 정리하게. 네가 알아서 다 해.
아, 나 물도 못 마시고 이게 뭐야.
<laughs> 물도 못 마셔. 야, 그래도, 야, 그래도 음식은 있잖아.
잠깐만 멀리 가서 해봐.
해 뜬다.
해가 뜬다고?
아, 해가 안 뜨네. 불빛 계속 켜고 있어. <laughs>
야, 달이 지금 딱 위에 있는데 어떻게 해가 뜰 수가 있어?
어딨어?
달 맨 위에 있어.
아니에요. 안 보이는데?
그냥 계속 위를 봐.
어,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계속 위를 봐. 계속 위를 봐. 달이 지금 중천에 있어, 중천에. 오케이, 85, 85, 85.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대 더 때려.
85인데 기절 수치가 절반.
한 대, 한 대, 한 대 더 때려. 한 대만. 오케이, 됐어. 오케이, 그 정도 됐어, 그 정도 됐어. 오케이. 야, 이거 잘하면 된다.
어, 45, 45.
잘하면 된다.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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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호. 제발, 제발, 좀 빨리 좀 배고파라. 응?
야, 빨리 물 마셔, 너. 물 마셔, 너.
아니, 나 물 꽉 차 있는데.
눈치 보여갖고 점심 먹어야 돼. 배고파서
진짜?
홍표가 배고파서? 얘 배 안 고픈 애다?
배가 고픈디요.
배고프면 벌써 게임 써가지고 라면을 끓여 먹든 밥을 차려 먹든 했겠지.
아빠가 끓여준다는데.
아빠 기다려.
뭐야, 쟤. 야, 밤에도 공룡이 있어. 뭐야.
어, 몰랐어?
원래 없어야 되는데.
쟤 활로 잡을래, 우리가?
아, 20렙이야. 걔야, 걔. 아까 걔야.
그러니까 걔라도 활로 잡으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못 이겨. 쟤는 뭐지? 그, 트리케라톱스네.
그럼 여기 끼게 한 다음에 하면 되잖아. 아, 프테라노돈이 있었네?
아, 게다가 내가 이거 천장 없앴어, 하필.
생각 못했다.
야, 더 때려.
두 개만 더 때리자.
됐어. 자, 볼게. P40, P40.
오케이, 오케이, 양호, 양호, 양호.
이제 두 개만 더 먹으면 길들여진다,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딱 두 개, 딱 두 개.
두 개를 먹어야 되는데 애가 일어나서 두 개를 안 먹으니까 그렇지. 제발 좀. 너를 오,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94, 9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딱 한 대만. 야, 다 때려, 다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두 대, 두 대.
아직 계속 때려, 더 때려. 200 채워, 200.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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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두 대만 때리면 돼.
아, 내가 보고 있어. 한 대만 더 때려, 한 대만 더 때려, 한 대만.
아니, 두 대만 때리면 됐다고. 애가 불쌍하지가 않나.
한 대만 더 때려!
너 한 대 더 때려줄게.
<laughs> 얘 때리라고, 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한 대 더 때려, 빨리.
아, 미쳤냐고. 애 피도 없는데, 지금.
P30 남았어, 괜찮아, 아직.
에이, 모르겠다.
됐어.
<laughs>
얘 P0 될 때까지는 절대 안 죽어.
그래도 남자한테 맞으면 어떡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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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얘 안장이 필요한데?
아, 내가 만들게. 아니, 솔직히 이거 원래 내 건데. 아, 하필 네가 빠따를 들고 있어.
고기는 내가 넣어도 내 거임.
야, 빠따를 네가 들고 있어. 내가 그거 안 줬으면 너 아예 길들이지도 못했어.
뭔 소리야, 나 빠따 두 개 만들어 놓고 대비하고 있었는데.
나 하나 내놔.
<laughs>
하나 내놔.
아, 하나 부서지고.
그러니까 부서진 거 내놓으라고.
분명 그 기절 수치 내려줘서.
부서진 거 주라고.
일단은 지금 급해, 급해.
부서진 거 내놔.
급하다고, 이씨.
부서진 거 줘.
급하다고. 다, 두 개 다 내가 만든 거라고, 이거.
하나 솔직히 나한테 갚아야지. 내가 너한테 빠따 하나 줬는데.
일단 안장 몇 렙 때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거.
아, 근데 이게 안장이 맞는지 모르겠어.
프테라노돈 안장.
이게 새들이라 되어 있는데 맞나?
냄비에 물이 안 끓여져 있네.
잠깐만. 어디 보자.
얘 이름이 뭔데?
이거 하고
프테라노돈.
파라사위스트. 파라서는 또 뭐야? 이거는 카보니즘.
프테라사우루스. 아닌가?
얘는
PHIO. 아니네?
이거를 또 사전을 찾아야 되나? 패치. 이건 뭐지? 트라이 랩터스. 오!
오케이!
야,
드디어! 플라이.
equip saddle, saddle을 필요한데 새들이 필요해. 근데 우린 지금 새들이 없어. 일단 끌고 가자.
아니, 내가 끌고 간다고.
알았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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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오! <laughs>
어디서? 어디? <laughs> 개 무섭네.
야, 야, 겁나 빨라, 겁나 빨라.
개 빠른데.
미쳤는데?
오, 오, 나까지 끌려가는데. 왜 내가 따라오라고 했는데 왜 내가 끌려가지?
야, 야, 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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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대.
오케이, 다시 교대.
오, 씨.
오, 오.
<laughs>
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미쳤네.
아, 어, 어.
야, 미쳤네, 미쳤어. 야, 따라와. 빨리, 빨리, 빨리 올라와. 우리 할 일 끝냈어.
와, 미친. 우리가 이걸 잡을 줄이야.
오, 뭐야? 안 돼! 내 횃불.
꿈 같은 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내 횃불을. 야, 근데 쟤를 안으로 들여보낼 수가 없어.
내가 들고 있을게.
내가 사육장을 만들게.
그러니까 바깥에 지붕 쪽에다가 놔두면 되잖아.
아, 내가 그 사육장을 만들어줄게.
일단은 대비용으로 지붕 위에 놔두면 되잖아.
그런가? 아, 그러면 되겠다. 가만히 있을 테니까.
도도야, 니 형 왔다. <laughs>
<laughs> 형이 아니라 그냥 거의 할아버지인데?
야, 횃불 켜, 횃불 켜.
뭐야, 이거 왜 불이 안 켜져 있어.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얘 텔포 하는데? 야, 여기 멈춰, 멈춰. 잠깐만, 잠깐만.
얘야, 멈춰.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얘를 어떻게 안착시킬 수 없나?
아니, 지붕에다 놔둬.
얘를 앉게 할 수가 없어. 잠깐만.
아니, 양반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씨, 타이밍 놓쳤어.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방금 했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지금! 아,
아니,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왜 내려가니?
저기 있다, 저기다. 그냥 저기다 해.
아, 그래. 저기 놔둬, 저기 놔둬. 지붕이 너무 안 넓어가지고 안 돼, 이거.
어, 그런 것 같아. 야, 야, 횃불 만들려면 지금 뭐 필요하지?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 그래도 오늘 알건 다 됐네. <laughs> 우리가 처음부터 바랬던 건 저것밖에 없었잖아.
프테라노돈이 여기 있네.
프테라노돈.
잠깐만, 프테라노돈이 무슨 안장을 앉아야 될지 한번 내가 조사해볼게, 지금. 기다려.
우리 그냥 하나씩 다 만들어보자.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좀 자원 낭비야. 가죽 필요해, 그거. 내가 볼게, 지금.
가죽 71개나 있는데 뭐가 문제요?
<laughs> 아, 기다려.
뭘 시중건디?
기다려, 기다려. <laughs> 기다려봐.
뭘 시중건디?
잠깐만, 잠깐만. 내가 한번 찾아볼게.
아까 우리 73개, 88개야, 우리 가죽. 우리 가죽 88개요. 뭐가 중요해요?
기다려봐.
일로와. 그렇지.
잠깐만, 이게 다 있거든? 개요. 직접 제작. 됐고.
버튼 잘못 눌렀다.
자, 아직 안장 만들지 마. 절대 만들지 마.
안 만들었는데요?
잠깐만, 걔가 지금 몇 렙이야?
28렙. <laughs> 제 프테라노돈이에요, 님들.
잠깐만, 잠깐만.
부럽죠? <laughs> 제 프테라노돈님, 님들 부럽죠?
야, 야, 쟤 만들려면 27렙짜리 안장 필요해.
응? 맞어.
<laughs> 27렙짜리.
27.
야, 그리고 18렙부터가 그 육식, 뭐지, 육식동물이니까 초식동물 그걸 할 수 있대. 야, 쟤는 그냥 공격력으로 써야겠다, 웬만하면. 초식동물 공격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쟤는 그냥 초식동물을 공격하게 만들어야겠어, 초식동물.
안 돼.
아, 어차피 초식동물 데미지 안 입히지다, 어차피.
미쳤어? 안 돼. 다른 애들이 얼마나 데미지가 센데.
아니, 초식동물, 육식동물.
피가 300밖에 안 돼.
아, 육식동물 말고 초식, 초식.
초식도 그때 봤잖아. 프테라노, 트리케라톱스도 때리고.
아, 걔는, 뭐지, 뿔이 있어서 그렇지. 그니까 그 큰 애, 큰 애 있잖아.
그 20,
그 목 기다란 애 있잖아, 목 기다란 애. 그런 애들, 그런 애.
뭐 기다리는 애도 안 돼.
아니, 걔는 공격할 수가 없어.
내, 니 프테라노돈 잡아갖고 왔어.
밀칠 수는 있는데.
난 안 돼. 내 포기할 수 없어.
아니, 걔는, 야, 솔직히 내가 잡은 거야, 일단은. 내가 먼저 발견했거든.
어, 야.
아씨, 얘도 똥 싼다.
어, 야.
<laughs> 얘도 똥 싼다.
어, 야.
야, 야, 나 화살 좀 줘.
생각보다 작은데?
나 화살 좀 줘, 화살.
나 화살이 18개밖에 없어.
빨리.
그때 사냥한다고.
반줘, 반줘, 반줘. 필요해, 나.
나 몇 개 있다고 했지?
몰라. 그냥 반줘.
오케이, 나 20 썼다. 8개 줄게.
어딨어?
자자자자. 자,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장전.
이것도 맛있어?
뭐야?
왜 안 먹어줬다고 뜨는데?
여기 있다. 오케이, 장전.
화내네.
아니, 뭐, 뿌띠는 타려면 27렙짜리 필요해.
와, 땀 봐.
안 죽고 살아왔네. 얼굴 보여. 선크림 안 발랐지? 엄마가 선크림 왜 사줬는데 네 얼굴 빨개가지고 지금 화장이고 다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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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얘 꼈어.
어, 여기가 딱 맞겠는데?
어휴, 아주 이거
응.
어, 어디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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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 내 거니까. 네가 길들인 거만 불러.
야, 아니, 내가 길들인 거 네가 다 가져갔어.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나도 탈 수 있어, 이거.
뭔 소리야. 보도도 내가 잡았고.
근데 이건 나도 탈 수 있어.
아니야, 못 타.
아니야, 못 타. 아, 나 탈 수 있어. 이게 나 탈 수 있어.
아니야, 안장 끼우면은 그거 돼. 그, 탑승 권리 그런 거 다 또, 어.
아, 그러면 네가 죽으면 되잖아. 주면 되잖아. 그것도 할 수 있잖아, 원래.
아니야, 그거 주려면 아예 그거, 길들인 걸 포기해야 돼.
그럼 나한테 주면 되지.
어.
내가 못하겠는데.
몰라. 아무튼 27렙 될 때까지는 저거를 못 타. <laughs>
어허!
27렙 완장을 만들려면 27렙까지 가야 돼, 지금.
내 거 따라한다.
그러니까 빨리 사냥 더해.
유튜버들은 10화 때부터 막 80렙이던데 우리 뭐지?
뭐야, 너 언제 거기까지 왔어?
나 익룡이랑 같이 왔는데. 사실 익룡이랑 점프하면서 놀다가 갑자기 떨어졌어.
<laughs> 근데 자살을 못해, 왜? 낙사가 안 돼, 왜?
아니, 엄청 낮은 곳에 갔어.
아.
아침이네.
야, 쟤 육식 잡을까? 아니야, 쟤는 너무 위험해.
나 이제부터 체력에 좀 올인해야겠다.
근접 공격 줘요, 근접 공격.